꼬꼬레꼬 키요 꼬꼬꼬꼬꼬. 잘 잤다. 기지개 쭉. 혼자 씻어야지. 이자.
다현아, 멈출까?
이제 물을 틀어야지. 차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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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오.
이 원새끼기.
차오 끝. 이제 나가볼까?
이 원새끼기. 이 원새끼.
고기 먹어야겠다. 냠냠냠냠냠. 맛있다. 안 잘 잤다정. 이제 찢어볼까?
저 원새끼.
원씩 해도 뭐 안 오잖아.
멈춰?
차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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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오. 아, 다 됐다. 자, 이제 밥을 먹으러 가볼까? 어, 안녕 초코. 안녕 짱. 찐초끼. 냠냠냠냠. 아, 맛있어. 우리 같이 놀자. 그러면 숨바꼭질 어때? 왜 이렇게 시끄러웁니까, 거북? 벌써 7시가 넘었군요, 거북. 빨리 씻어야 돼요, 거북.
아빠는 뭐 어떻게 해줘야 돼요? 밥을.
멈춰?
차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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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오. 시원하고 좋습니다, 거북. 저도 이제 고기 먹으러 가야겠어요, 거북. 안녕, 친구들. 아, 안녕, 거북아. 뭐합니까, 거북? 냠냠냠냠. 우리 숨바꼭질 하고 있어. 숨바꼭질은 너무 위험합니다, 거북. 아, 그래? 그러면 우린 씻으러 갈게. 씻었잖아, 우리. 그러면 우리 찾기놀이. 잠깐만요, 거북. 찾기놀이 좀 이상한 거 아닙니까, 거북? 안 잘 잤다. 기지개쭈. 벌써 7시 넘었고 8시 40분. 빨리 일어나서. 아, 씻는 건 나중에 하고 밥 먹어야지.
일요일날 점심 먹으러 온다는데요.
냠냠냠.
네.
냠냠. 아, 너무 달콤해.
아, 많다. 좋겠네.
좀 들어라.
으악, 잘 잤다. 나도 나중에 짓고 밥. 냠냠냠냠. 이 내가 꼴찌네. 빨리 먹어야겠다.
아, 들어 괜히 썼네.
냠냠냠.
마누라 들었을래?
아니, 써라.
아, 다 먹었다.
나도 밥 많이 먹어.
들어.
어? 저기 뭐지? 어? 저기 뭐야?